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아프다라는 것은 아픈 이유가 이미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존재 때문에 결과 병에 걸리는 이유는 원인이 있기 때문에 인과라고 하는 것들은 그 종교 용어로만 흔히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죠. 뉴턴의 법칙에 나와요. F equal 엠에이라고 하는 것, 한 문제하고 또 관성의 법칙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것은 무슨 말이냐면 어떤 초기값과 과정을 이해하면 날아가는 포물선, 즉 대포를 쏘도 이게 어디가 떨어질지 반드시 예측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제 거기에 저항값이나 약간의 오차는 있지만 기본적으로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인과의 법칙이에요. 다시 말해서 포탄이 날아가고 떨어지는 것은 어디로 떨어질 것인지는 이미 초기에 결정되어 있다는 거거든요. 다시 말해서 여러분이 아프다라는 것은 아픈 이유가 이미 존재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존재 때문에 결과 현재 아프다라는 거죠. 그러면 현재 여러분이 아프지 않고 싶잖아요. 낫고 싶잖아요. 또 앞으로는 아픈 경험을 하고 싶지 않죠. 그럼 어떻게 돼요? 이 초기 값을 바꾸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초기 값이 보통 저는 이제 삶이다라고 얘기해요. 즉 건강한 삶을 살면 아플 수도 없고 설사 아프더라도 쉽게 치유가 되는 것이고, 건강하지 못한, 즉 병을 만드는 삶을 살면 육식을 많이 하고 과로하고 스트레스 이런 삶에, 즉 공해에 찌들어진 도시 삶에 찌들어 살면 아플 수밖에 없어요. 반드시. 그건 예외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평소에도 조금 움직이고 계단을 걷고 이런 여러 가지 다양한 자기 몸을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는 삶의 모습들을 조금씩 조금씩 채워나가면 점점 점점 좋아진다는 거죠. 아, 예, 맞아요. 그런 분이 없는 건 아니에요. 저도 깜짝 놀랐는데 오히려 저는 그걸 보면서 야, 신이 있다면 또는 자연이 정말 대단하구나. 저렇게 먹고도 건강할 수 있구나 <laughs> 라는 것들을. 그런데 우리는 한번 이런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꼴초 할머니가 장수하고 큰 병 없이 살다가 돌아가셨다 이런 얘기를 가끔 듣잖아요. 예. 근데 그 할머니가 담배만 펴고 있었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런 분의 특징은 뭐냐면 약간 의지력이 강해요. 왜냐면 할머니가 담배를 핀다는 건 뭐예요? 그 사회적 지탄이나 이런 것들을 개의치 않는 그런 마음의 힘도 있었을 것이고요. 더 중요한 건요, 바지런하세요. 바삐 움직이시고 또 자기가 할 일 열심히 하시고 이렇게 자기의 일반적인 생활 상-, 상태가 건강하기 때문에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다라는 거죠. 사실 우리 몸이 여러분이 생각할 만큼 백 점은 맞아야만 건강하다, 이게 아니에요. 육십 점만 맞으면 건강한 사람이 건강 유지하는 아무 문제가 없는 거죠. 다시 말해서 콜라를 밥에 먹고 살아도 다른 문제가 없다면 장담은 못 하-, 못 드려요. 왜냐면 오래 이게 쌓여야 또 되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뭐 콜라 말아먹기 뭐, 뭐 몇 개월 했다고 해서 당장 병에 걸리고, 그건 몸이 약한 사람은 그럴 수 있지만 강한 사람은 이미 그릇이 크기 때문에 담을 수 있는 그릇이 큰 사람은 그 정도는 문제가 없을 수 있는 것 뿐이에요, 현재. 근데 미래는 장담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그런 자기 몸의 그 힘을 너무 뭐랄까 그릇이죠. 그릇을 너무 믿고 그렇게 남용하는 것은 언젠가 대가를 치를 수밖에 없다, 이런 생각이 전 들고요. 물론 그분이 뭐 자, 악담을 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렇게 그 정도만 뭐 해도 문제가 없을 정도의 유전자를 갖고 있다면 그것은 그 부분의 축복인 것이죠. 모든 사람의 보편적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옳지 않다라고 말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완전한 치유를 위한 세 가지 조건, 뭐 사실 뭐 거, 거창한 건 아니지만 첫 번째는 마음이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즉 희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간 그 긍정적 마음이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하면 긴장을 하면 심장이 벌렁벌렁 뜨잖아요. 이런 것처럼 평온하면 모든 세포와 신경, 즉 자율신경이 자연스럽게 잘 굴러가게 돼 있어요. 잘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치유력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런 긍정적 마음, 이게 첫 번째라고 하고요. 그런데 마음이 아무리 평화로워도 낭떠러지를 걸어가면 그 사람은 결국은 낭떠러지에 떨어져요. 그렇잖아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걸 보고 길을 찾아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길을 올바로 찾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결국은 이제 뭐 길이라는 것은 아까 건강한 음식, 건강한 뭐 운동, 건강한 뭐 생활, 이런 습관들을 말하는 것이고요. 세 번째는 아무리 이걸 알았어요. 스스로 안 하면, 아, 나는 다 알았어. 근다고 건강해지, 아니요. 스스로 해야 되는 거죠. 즉 생각을 바꾸고 삶의 실천을 바꾸고 행동을 바꾸는 것. 특히 이 삼 단계가 중증 환자는 굉장히 중요해요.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죠. 감기 환자는요, 그냥 하루 이틀 아파서 그냥 쉴 수밖에 없어요. 빨리 힘든데 나가서 일하고 싶어도 못 하잖아요. 근데 암 환자는요, 사실은 좀 특이한 병이다 보니까 사지가 멀쩡해 보여요. 초기에 진단받을 적에. 물론 아주 심하게 아파서 가는 분도 가끔 있긴 하지만 우연히 건강검진하다가 발견된 경우가 더 많잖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뭐예요? 전부 상황은 별로 바뀐 건 없는데 그냥 진단만 받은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활동, 자기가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이 된 거예요. 그 말의 뜻은 뭐냐면 좋은 거 선택할 수 있지만 나쁜 거 선택할 수도 있는 여전한 그런 상황이 놓여 있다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정말 치유의 중요한 조건을 찾으러 다니는 것이 아니라 어떤 하는데 걱정하느라고 시간을 많이 뺏기고 또 뭐 잘못된 이제 치료죠. 제 입장에서는요. 뭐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이제 치료에만 매달리지 내가 스스로 해야 될 일, 또 왜 암에 걸렸을까라고 하는 어떤 성찰이나 이런 제 자기를 돌아보는 일을 등한시하게, 특히 초기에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요? 그런 것에 막 시간을 뺏기고 또 몸에 마음에 시달리다 보면 나중에는 점점 그 기, 기력이 떨어진다 그럴까? 이제 그러다 보면 결국 나중에 포기도 하고 그래서 사실은 암 환자는 암으로 죽지 않고 그 포기해서 죽는다라고 제가 표현을 해요. 포기하지 않고 길을 찾겠다라는 확실한 마음을 가지고 계속 전진을 하면 결국 찾게 됩니다. 원인이 뭔지를 알아야 되고 그 원인을 멈추는 거라는 거죠. 그 얼릭 윌리엄스라고 하는 원래 외과 의사였는데요. 이분도 자연치유의 길을 돌아서신 분인데요. 이분은 이런 얘기예요. 병원에서 포기한 암 환자들이나 난치성 환자들이 아, 선생님이 뭐 병을 뭐 잘 치료하신다고 소문 들었고 왔습니다. 저를 이래 이래서 도와주십시오 라고 할 때 그분은 이렇게 얘기해요. 당신은 낫기 위해서 뭘 할 필요가 없다. 당신을 힘들게 하고 괴롭게 하는, 괴롭혔던 그것을 멈추는 것이다 라고 해요. 즉 원인을 찾아서 멈추는 것이 가장 핵심이라는 거예요. 이거를 놓치면 아무리 좋은 명의 신비한 요법이라 하더라도 원인은 계속 있잖아요. 그래서 반복되는 얘기지만 원인을 찾는 것에 가장 첫 번째 하시고 불안해하지 마세요. 다시 말해서 나을 수 있다라는 믿음으로 자기 몸을 믿고 찾아가십시오. 그러면 되는 겁니다. 보물이라는 것은 뭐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뭐 건강적 측면에서는 뭐 모든 병을 낫게 하는 것이겠죠. 자, 근데 암이든 어떤 병이든 원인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다시 말해서 원인을 없애는 게 보물 아니겠어요? 자, 그럼 원인을 뭔지 우리가 앞에서 잠깐 살펴봤듯이 뭐죠? 육식이나 인스턴트 식품, 단 음식들, 기름진 음식들이죠. 또 과로, 운동 부족, 스트레스, 또 공해 이런 것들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을 멈추는 것, 즉 네 가지 보물이라는 것은 마음, 음식, 환경, 운동 이런 것들을 삶을 바꿔나가면 저절로 치유될 수 있게 해주는, 그것도 어떤 병이든요. 어떤 병이든 다 치유가 가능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은 보물인 것이죠. 저에게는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에게도 그럴 거라고 확신합니다. 해보십시오.